남군산교회가 이십사일부터 삼 박 사일간 무주 태권도원에서 제삼십팔 회 가족수련회를 가졌습니다. 유치부와 주일학교, 학생회와 청장년까지 남군산교회 성도 약 오백 명이 참석한 이번 수련회는 전 세대가 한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드리는 가운데 가정을 회복하고 신앙적 성장을 이루기 위해 마련됐습니다.
그래서 온 세대가 함께 모여서 또 능력 받아서 이제 성도로서의 능력 있는 삶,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고 온전한 사역자로 세워지기 위해서 온 세대가 함께 모여서 이렇게 집회를 갖고 있습니다. 이 집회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또 변화되고 가정이 세워지고 이러한 드라마틱한 역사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
수련회에서 강사로 나선 남군산교회 이신사 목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주제로 시간별 설교를 전하며 상한 마음과 고단한 인생을 위로하고 무너진 꿈을 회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자고 강조했습니다.
아직 들어가지 않았거든요.